들었으면 좋겠다 하면 열정적인 강의를 해주시는 크라운 문호성 사장님의 하우지쿱 시간입니다. 랜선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예,
네, 문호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문호성입니다. 예, 오늘은 지쿱 창립 기념일이죠. 예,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지쿱이 재탄생된 어떤 리부팅된 어떻게 보면 재창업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 다시 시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하우 지쿱 시간인데요. 오늘 어떻게 보면 유진경 강사님, 그다음 주광수 사장님하고 전혀 짜지 않았는데 내용을 맞췄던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 하우지쿱이라기보다는 how success, 일반 모든 사람들의, 아니 모든 영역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법칙이 어떻게 보면 하우지쿱, 우리 지쿱에서 성공하는 방법이 같다는 어떤 생각이 같아서 제가 어저께 일요일 날 이렇게 한번 쭉 만들어 봤습니다. 성공은 일체유심조, 이렇게 오늘의 주제는 일체유심조. 이게 한자를 공부 안 하시고 한테는 어려울 수 있는데 들어는 보셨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성공은 뭐뭐에 달려있다. 땡땡. 뭘 거야 같아요? 맞히시는 분. 예.
마음먹기.
정답입니다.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마음먹기. 진짜 역시, 예, 이 숙화 사장님 참, 똑똑하시고도 잘 이제 맞히시네요. 모든 어떤 성공의 삶의 부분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것 같아서 오늘 창립 기념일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한번 진짜 회사만 리부팅하면 되겠습니까? 나부터 새로운 마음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5년째 넘어서 하는데 많이 우여곡절도 있었습니다. 회사가 어려운 것도 있었고요. 그럴 때 상처받은 것도 있는데 오늘부로 리부팅을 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늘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려면 세 가지 필수 조건이 갖춰져야 된다고 늘 제가 27년간 네트워크에 이 얘기를 갖다가 했었습니다. 뭐냐, 내가 똑똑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회사를 잘못 고르면 안 된다는 거죠. 좋은 회사를 갖다가 잘 고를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어떻게 보면 아까 주광석 강사님께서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몇 가지 사업을 다 해봤지 않습니까? 사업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사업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회사 고르는 그런 기준이 섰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품이 일단 탁월하고 좋아야 되고요. 제품이 어떻게 해요?
싸고 좋아서 보통 사람들이 알아서 자발적 재구매할 수 있는 제품을 취급해야 돼요. 단품 회사는 안 됩니다. 단품 회사는 뭐 요새 라이프웨이브 뭐 패치 있지 않습니까? 뭐 잠깐 효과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때? 잠깐 매출 오르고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때? 마케팅 플랜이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반 사람들도 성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일반 사람이 성공할 수 있게끔 돼 있지 않아요. 제가 옛날에 했던 글로벌 A사 9줄, 10줄, 20줄 해야 됩니다. 지금 한 줄, 두 줄도 못하는데 20줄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요, 너 자식을 갖다가 한 9명 나오면 연봉 1억 줄게 이렇게 하는 거와 똑같아요. 여기는 둘만 낳아 잘 키우는 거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애땡땡, 그죠? 국내 이사 fresh out 돼버려요. 내가 대실적 하는 거 fresh out 되면 여러분들 마음 좋겠습니까? 근데 물어보면 애땡땡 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아우 fresh out 안 되는 것보다 fresh out 되는 게 더 좋대요. 그럼 왜 그렇게 좋냐고 하면 회장님이 그러셨대요. 이거는 이성적 마비 아닐까요? 어떻게 내가 했던 대실적이 fresh out 된 게 그게 논리적으로 좋습니까? 아니라는 얘기죠. 이런 마케팅 플랜에서 보통 사람도 성공할 수 있게끔 만약에 대실적을 fresh out 시켜버리면요. 대실적은 내 라인이 아니에요. 쌩까버려요. 세미나 갈 때 그저 연락도 안 하고요. 티켓도 안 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조되어 있는 회사 고르면 개인적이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힘듭니다. 세 번째가 사람의 경쟁력이에요. 특히 CEO의 경쟁력, 그 다음에 구성원의 연구개발진의 경쟁력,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네트워크에 속해 있는 리더들의 경쟁력, 그런 사람 경쟁력이 있는 좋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회사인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시스템이 잘 갖춰져서 보통 사람도 와서 네트워크의 경험이 없는 사람도 어떻게 해요? 성공할 수 있게끔 그 프로그램이 잘 짜져야 됩니다. 지금 우리 할라이즈 샵, 그 다음에 바이오케이 이런 것들 잘 이렇게 전문화되어 있는 과정들을 갖다가 우리 일반 사람들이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걸 회사에서 지금 체계적으로 해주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성공 노하우를 갖다 서로 이렇게 지금 공유할 수 있게끔 해놨지 않습니까? 그리고 복제가 가능해야 됩니다. 쉬운 방법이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잘 지금 갖춰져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소가 성공에 도움을 주는 스폰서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서로 협업이 가능할 수 있어야 돼요. LOS가 튼튼하게끔 되는 것들. 그래서 동반성장 마인드가 있는 스폰서를 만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세 가지 성공의 필수. 이거는 환경적 요소죠. 근데 오늘은 나에 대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나는요, 과연 정말 성공할 수 있는가? 바로 그것은 다른 것들 세 가지가 다 갖춰졌다 하더라도 내 성공은요, 나한테 나의 마음에 먹기에 달려있다라고 좀 봅니다.
이렇게 아무리 갖춰줘도요, 성공 못하는 사람은 성공 못합니다. 그거는 그 사람의 마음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봅니다. 그래서 일체유심조라는 말이 우리가 알려진 것은 바로 이제 원효대사가 당나라에 유학을 가던 도중에 밤에 어두워져 가지고 잠을 자게 됩니다. 근데 새벽에 목이 말라서 이렇게 찾다가 이렇게 먹었어요. 아, 너무 시원하게 잘 먹고 푹 잤습니다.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주변이 공동묘지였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보니까 마셨던 물이 새벽에 이슬에 이렇게 해가지고 해골 바가지에다가 이렇게 담겼던 그 물이라는 걸 알고 구토하면서 토했던 어떤 그걸 보고, 아, 내가 밤에는 그렇게 갈증 날 때는 맛있게 먹었던 그 똑같은 물이 새벽에 내가 봐서 어떻게 해요? 해골 바가지라는 걸 보는 순간 내가 그런 마음을 먹으니까 어떻게 해요? 바로 똑같은 물을 먹었는데도 오바이트하는 이런 어떤 현상을 보고 당나라 유학을 포기하고 이것을 설법해야 되겠다. 그래서 일체유심조를 갖다 설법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 근데 이 마음이라는 게 내 거지만 그렇게 쉽게 잡힙니까? 이게 참 잘 안 잡히기 때문에 성공이 힘들어요. 예. 지쿱도 처음에 하겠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요? 꿈도 생기고, 그래, 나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친환경 무독성 제품, 내가 찾던 제품이야. 이거, 이런 어떤 제품이라면 전 세계 사람들한테 알려야 돼. 라고 해가지고 내가 주변 사람한테 알립니다. 근데 알리면 어떻게 해요? 적극적으로 참여합니까? 너 어쩌다 그렇게 다단계에 빠졌냐? 그냥 여태까지 이렇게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너 이미지 망치지 말고 다단계 하지 말고 지쿱하지 말고 그냥 옛날 살던 대로 살아. 이런 주변의 사람들의 어떤 반대 겹쳐서 어떻게 해요? 내 꿈을 갖다 포기하게 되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조용히 소비자 정도로 남는 이런 현상들을 저는 쭉 너무 많이 안타깝게 생각해왔습니다. 진짜 이제는 마음을 먹어야 될 때라고 봅니다. 아까 우리 주광선 사장님이 그랬죠? 성공하는 거, 그러니까 선택에 대한 어떤 부분들은 회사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어떤 마음을 먹느냐 이게요. 그거는 아까 다 얘기를 했습니다. 꿈과 목표, 목표가 뚜렷해야 됩니다. 아까 주광선 사장님도 뭐라고 했습니까? 예. 자기 자신의 어떤 그 목표를 갖다가 그 주간에 처음에 들어왔을 때 우리 주간 우리 저기 그 위클리 보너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갖다가 목표로 뒀고 지금은 한국 우리 여행 보너스 또 해외 여행 보너스 이런 목표가 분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또 하나는 그 목표를 향해서 선택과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거 마음을 먹어야 되거든요. 꿈과 목표 마음 먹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걸 이겨내려면 내 신념이 있어야 됩니다. 그 신념은 그냥 있는 게 아니라요. 진짜 믿음입니다. 그 진짜 믿음이 없으면요, 하다가 끈기 있게 못하고 포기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 부분이 목표도 있어야 되고요. 선택과 집중하는 마음과 신념과 끈기, 이 세 가지의 교집합되는 그 마음을 먹었을 때 성공은 우리한테 다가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바로 꿈과 목표를 명확히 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어떤 꿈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사업을 시작하면 나는 인생에 여기를 해가지고 로얄 크라운이 되고 크라운이 돼서 자선 사업을 하겠대요. 물론 그런 부분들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목표보다는요, 좀 현실적이고 좀 본인한테 이로운 그런 어떤 부분들을 먼저 목표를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채 없는 삶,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삶, 자식한테 내가 존경받을 수 있도록 내가 올바른 부모로서의 서포트할 수 있는 것. 남을 돕는 그런 일들은요, 좀 나중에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크라운이나 로얄 크라운에서 연봉 5억에서 10억 정도 받으면 하기 싫어도 저절로 하게 됩니다. 지금 시작할 때의 목표는요, 내가 성취됐을 때 바로 나를 갖다가 힘을 갖다 줄 수 있는 그런 작은 목표부터 그 다음에 인생의 어떤 큰 목표까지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 중기 목표, 장기 목표를 갖다가 셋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냥이 아니라 명확히 마음먹게 하셔야 됩니다. 내가 대충 이거 하다가 아, 내가 안 돼도 상관없어. 그게 아니라 내 목숨을 갖다가 내놓아도 꼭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진정한 나의 꿈을 갖다가 찾아서 목표를 갖다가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생은 속도보다는 방향성입니다. 저는 과거에 옛날에 정말 속도를 갖다가 경쟁했던 것 같아요. 이따 뒤에 부분도 나오겠지만 몰입의 어떤 제가 그 원리를 알기 때문에 몰입의 대가입니다. 뭐든지 몰입해가지고 끝냅니다. 근데 속도보다는 방향성이었던 것 같아요. 이것저것 100가지 잘하는 것보다요, 한 가지 올바르게 내 인생 목표에 가까울 수 있는 그런 방향성 있는 목표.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이 어떻게 해요? 내 인생의 궁극적인 나이고 싶은 나의 모습으로 찾아가는 참나를 갖다 찾아가는 인생 목표까지 연결되는 그런 방향성 있는 목표를 갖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포기하는 하는 일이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 어떤 마음을 먹어야 되냐? 바로 선택하고 집중하고 몰입하는 마음입니다. 몰입하는 겁니다. 몰입이 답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주변에 내가 과거에 이렇게 연결돼 있던 과거와 단절하는 이별을 갖다가 통보하셔야 됩니다. 헤어질 결심을 해야 됩니다. 가난과 이별할 결심을 해야 되고요. 주변에 내 이 지쿱 사업을 갖다가 하면서 방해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과 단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몇 사람이 안 되지만 우리가 몇백 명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소비자는 물건 쓰게 하는 사람들은 그냥 하고요. 나하고 사업을 갖다가 꿈을 이루려 하는 딱 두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의 꿈을 이루어지도록 집중하는 겁니다. 그 사람과 아주 어떻게 해요? 같이 붙어 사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12제자와 같이 어떻게 해요? 3년을 먹고 이렇게 자듯이 그런 나하고 같이 꿈을 이룰 수 있는 사람하고 같이 완전히 붙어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와 그 다음에 내 나쁜 습관과 단호하게 이렇게 헤어질 결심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올바른 습관이 바뀌기 위해서는 초기 100일에 초몰입을 하셔야 됩니다. 모든 게 저는 어떤 일을 할 때 암땡땡이든 또 제가 기술고시에 합격할 때도 3개월 동안 진짜 저는 삼성 다닐 때 제가 3개월 동안 집중하기 위해서 제가 본사에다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어영부영 해가지고는 1년 3년 해도 안 되니까 저한테 이제 3개월 동안 휴가를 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청평연수원에 3개월 들어가가지고요. 하루에 19시간씩 공부했습니다. 3개월 동안 집중해서 붙었습니다. 3년, 10년 해도 안 되는 일을 어떻게 초집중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내 생각과 사고가 다 바뀝니다. 내가 지쿱을 갖다가 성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내가 필요한 모습에 진짜 모든 것들을 갖다가 초기에 다 모든 걸 갖다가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주변에 있는 어떤 것들을 갖다가 교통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몰입이 답입니다. 돋보기 이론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꿈과 목표를 향해서 모든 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버티는 힘입니다. 버티는 힘은 어떻게 해요? 모든 어떤 삶의 생존의 법칙입니다. 아주 뛰어나고 빠른 자가, 힘이 센 자가 생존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버티는, 변화에 적응하는 사람이 생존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업도 초기의 열정을 가지고 정말 야 이거야 라고 이렇게 뛰어들었던 사람들이 슬슬 사라집니다. 세미나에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 주변 사람들의 생각했던 것보다 반대, 거절이 갖다 많아집니다.
근데요, 내가 진짜 이 인생에 나의 어떤 꿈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한다면, 아니 거꾸로 내가 이것을 갖다가 어느 기간을 정해놓고 내가 1년 내로 다이아몬드가 안 된다면, 내 남편이 죽는다면, 내 자식이 죽는다면, 이런 어떤 절박한 마음으로 내가 배수진을 치지 않으면요, 세월은 갑니다. 왜? 내가 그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될 때까지 반드시 하는 마음가짐을 갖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성공한 사람의 모든 사람들을 봤더니요, 어떻게 해요? 될 때까지 반드시 하겠다는 마음가짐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요? 성공할 때까지 끊이지 않고 지속했다는 얘기죠. 에디슨이 그랬습니다. 전구를 발견할 때 기자들이 야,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발견하셨습니까? 이렇게 했더니요. 예, 저는 1000번의 실수를 했었습니다. 1000번의 실수를 했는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뭐라고요? 어떻게 그러면 1000번의 실수를 갖다가 했는데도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바로 성공을 위해서는 이 실수가 바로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1000번에 안 된다라는 어떤 사실을 알았지 이것이 켜지는 방법을 찾기 위한 내가 포기해야 될 이유가 아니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지속해서 연구개발해서 드디어 저는 전구가 커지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라고 하는 그런 우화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될 때까지, 될 때까지, 이룰 때까지, 내 꿈을 이룰 때까지 끝까지 하는 겁니다. 지쿱이 많은 어떤 우여곡절에 이제 9년이 넘고 이제 10년 차로 접어들었습니다. 회사도 일신하기 위해서 리부팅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다시 이런 세 가지 마음을 갖다가 먹길 바랍니다. 로이스 마스터불이라는 사람이 역경은 누가 진정한 친구인지를 가르쳐준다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저는 최근에 한 1, 2년 동안 이 지쿱과 같이 역경을 겪으면서 역경을 모르는 자는 진정한 친구를 모른다라는 어떤 내 마음속에 격언을 갖다가 새겼습니다. 그러니까 역경을 닥쳐보니까 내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지를 딱 구별해 주더라고요. 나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소중한 친구가 누구인지를 알려주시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 지쿱 사업을 하다 보면, 네트워크 사업을 하다 보면 많은 역경이 있을 겁니다. 그때마다 내 주위에 있는 진정한 친구를 갖다가 구별해 주기 위해서 우리는 그 진정한 친구, 그 서너 명이 필요합니다. 인생에서 많은 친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친구 두세 명만 있어도 행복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두렵습니다. 저도 지쿱이 좀 더 발전하는데 왜 속도가 늦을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다시 회사가 리부팅 했습니다. 캡틴도 역경을 넘어서 사업도 팔면서 모든 것들을 갖다가 다시 하려고 시작했습니다. 지금 새롭게 시스템이 리부팅 되고 있습니다. 좋은 시스템, 좋은 스폰서, 좋은 회사를 갖다가 만들기 위한 이런 노력을 하는데 우리는 개인적 노력을 해야 되겠죠? 용기를 갖고 역경을 뛰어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는 진짜 지쿱을 확신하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저 밤하늘에, 깜깜한 밤하늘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칠흑 같은 어떤 어둠 속에서도 어떻게 해요? 북극성은 떠 있다고 합니다. 이 북극성, 폴스타인데요.
그런 것들 순수해 보이더라.
네.
어, 아니,
자, 이 북극성은 우리가 배의 방향을 잃었을 때 어떻게 해요? 항해를 갖다가 하는 항해사들한테 나침반이 없어도 북극성을 보고 빠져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 밤하늘에 이 북극성이 여러분들이 지쿱이라고 믿으십니까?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기회가 아직 남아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은 힘든 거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용기 있게 같이 포기하지 않는 지쿠퍼들이 모여서 기회를 갖다가 나눠가는 그런 시간이 돼서 바로 성공의 정상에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성공은 오로지 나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될 때까지 반드시 하는 마음가짐, 버티는 힘이 생존의 답이다. 좋은 시스템, 좋은 회사, 좋은 스폰서가 함께하는 지쿱은 성공할 수밖에 없다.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신 크라운 문호성 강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2024년 하반기의 시작 7월 1일 지쿱의 창립 9주년 생일인데요. 올바른 방향성과 집중, 그리고 신념과 끈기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 계신 모든 사장님들과 함께 지금의 창립 9주년 지쿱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누구보다 기쁘고 감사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미라클 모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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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